안녕하십니까. 웰빙스토리 피티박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그 어린이들의 그 키 성장 촉진에 대해서 에, 알아보겠습니다. 그 요즘은 영양 섭취가 이제 풍부하여 어, 과거 청소년들의 그 성장이 과거와는 큰 어, 변화가 있어서 평균 신장이 많이 예, 커진 상황입니다. 어, 평균 신장이 커진 것에 비해서 이제 좀 적게 크는 저성장 또는 발육이 좀 부진한 경우에는 그 전체적으로 그 평균 신장이 커진 것에 반비례하게 그 당사자들은 그 컴플렉스도 좀 커지고 매사에 좀 자신감도 좀 줄어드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많은 그 의료기관에서도 그 성장 클리닉을 운영하고 또 여러 가지 뭐 치료 방법, 운동요법, 호르몬요법 등을 사용해서 다양한 그, 다양한 성장 클리닉을 운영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저도 그 사실은 그 이십 년 전에 한 이십 년 넘, 넘었는데 그, 이 서, 그 어린이들, 청소년들의 키 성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, 어, 이렇게 키 크는 귀걸이, 키 크는 귀걸이 키커링이라는 제품을 에, 만들어서, 어, 판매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 키커링의 원리는 그 이 성장 호르몬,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그 뇌하수체, 이, 이 뇌가 이, 이 대주절은, 대주절은 안쪽에 내벽에 있는 이, 이 뇌하수체 쪽에서 그 이 성장 호르몬이 그 수면 중에, 수면 중에 분비된다는 점에 착안을 해서 그 뇌와, 뇌하수체에 해당하는 그 혈처, 이 안부분 안에, 어, 그 이 지압을 해주는 그런 돌기를 성형해서 지압을 해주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뇌하수체 혈처에다가 그 전자부품 다이오드라는 것이 있는데, 다이오드의 성, 성질은 뭐냐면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주는, 이 전류를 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, 이 생체 미세 전류를 이 몸에서부터 뇌하수체를 지압하는 부분으로 밀어주는, 예, 그런 작용을 해주는 게 그 다이오드인데, 그 다이오드를 이용하고 또 지압 이 작용을 해주고 뭐 그러한 귀걸이를 착안을 해서 이제 그 당시에 판매를 했었는데, 어, 착용하는 청소년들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에는 그 성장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서, 어, 이제 다시 또 한번 그 제품을 뭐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하고 이렇게 생각도 하고 이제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이 청소년들의 키 성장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, 이 키커링과 마찬가지로 그 같은 내용으로, 어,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청소년들의 이제 키를 결정하는, 결정하는 그 요인 중에 한 이십 퍼센트 남짓은, 어, 유전적인 그런, 에, 요인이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뭐 나는 엄마 아빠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키가 안 크는구나 이렇게 이제, 어, 체념하는 어린이들도 있고, 또는 뭐 엄마 아빠는 저렇게 큰데 나는 왜 이렇게 작을까 하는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많은데, 이와 같이 유전적인 요인은, 어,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, 칠십 퍼센트가 넘죠. 그 정도는 후천적인 요인이 작용해서, 어, 본인이 조금만 관심을 갖고 좀 더 클 수 있다는, 어, 이런 치료라든지 그런 뭐 이렇게 의료기관에 그 치료를 받는다든지, 뭐 본인이 이렇게 뭐 이렇게 기침요법, 이침요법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, 어, 이 차 성징이 나타나기 이전에 그 뭐 그럴 때 시도하시면은 분명히 효과적일 것으로, 예, 생각이 됩니다. 어, 오늘 그 이 키 성장 촉진에 활용되는 혈처로는 그 뇌점, 내분비, 신, 그 다음에 신상선, 고환, 난소, 어, 이 혈들이 주요 혈들이고, 이제 보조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사용할 수 있는 혈들은 이제 뭐 고관절, 슬관절, 발목관절 등 추가로 할 수, 어, 할 수 있으며, 또 그 소화 흡수가 좀 불량한 청소년들에게는 그 교감혈과 기타 그 소화에 관련된 혈들을, 예, 추가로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, 어, 주요 혈부터 한번 자세히 짚어보면, 아, 그 뇌하수체에 해당하는 뇌점은, 어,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, 이 대주, 이 대주절은, 이 딱 대주가, 어, 이 대륜과 이어지는 부분이죠. 이 안쪽에, 안쪽 부분이 나타나는 그림이 이 그림인데, 이 대주 내측, 대주 내측 안에 그 대주가 튀어나온 돌기만큼의 그 가상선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중심선을 그으면, 중심선을 그으면, 어, 이 뇌점이 대주절은과 대주절은에 반대되는, 반대되는 안쪽에, 예, 이 안쪽 부분에 예, 뇌점이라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뇌하수체로 볼 수는 있는데, 이 점이 이제 주요 혈이고요. 이 뇌점의 그 자극은, 어, 뇌하수체는 그 수면 중에 많이 분비가 되고, 어, 그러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취침하기 이전, 바로 전에 이제 이 시술을 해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, 어, 내분비, 내분비열은, 어, 이주와 대주의 사이 주간절은인데 여기에 내분비혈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주요혈 중에 신, 신장. 이 신은, 어, 선천지기라 그래서 선천적으로 이제 기운을 받고 태어난 곳이고, 어, 이 정기가 만들어지는 곳이고, 뭐 그렇게들 많이 표현하고요. 그래서 이 신을, 에, 취혈을 해주시고, 어, 그 다음, 어, 신상선이라는 혈이 있죠. 신상선. 신상선은 이주의, 에, 그, 어, 하병첨 제일 이제 끝부분인데 부신피질 호르몬이 분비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신상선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 아까 그 이 대주, 대주 내측에, 어, 뇌점이 있고 고환과 예, 난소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뭐 전부 호르몬 분비 기관이고요. 예, 그래서 이 이렇게 예, 뇌점, 뇌점, 내분비점, 신, 신상선, 고환, 난소, 아, 이 혈들이 어, 주요 혈들이고요. 어, 그 다음, 어, 보조적인 추가혈로서, 어, 고관절, 고관절과 어, 발목, 발목관절, 슬관절, 어, 이런 그 이 성장판이 있는 그 뼈 부분, 그 부분에 이제 혈행을 좀 촉진시켜주기 위해서 어, 추가열로 사용할 수 있고, 어, 그다음 이게 이 음식을 먹어도 잘 흡수를 못하는 그런 어린아이들, 청소년들에게는 그 소화가 좀 잘 될 수 있도록 위, 뭐 십이지장, 뭐 이 관련된 그 이 소화 흡수를 좀 촉진시켜주는 뭐 교감혈, 뭐 이런 혈들을 좀, 예, 추가로 해주시면은, 예, 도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 이 귀침, 그 이혈 자극요법은 반드시 수면 전에, 수면 직전에, 어, 시술해 주시는 것이 효과적일, 효과적일 것으로 생각되고요. 어, 어, 그 가장 중요한 그 이 뇌하수체에 해당하는 이 뇌혈, 성장 호르몬이 이, 이 뇌하수체에서 분비되기 때문에 이 혈이 중요한데, 이 혈을, 어, 잘 취혈하기가 그렇게 쉽다고는 볼 수는 없고, 어, 그 이유는 이 대주가, 대주가 뭐 아주 큰 사람들도 있고 좀 작은 사람들도 있고 아주 거의 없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, 어, 이 뇌점을, 뇌혈을, 뇌하수체혈을 취혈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대주 돌기에 가상선을 긋고 중심선을 그은 다음, 어, 한 삼분의 일 되는 지점, 대주절의 반대쪽에 해당하는, 그 내측에 해당하는 그 점이, 어, 이런 이, 이 뇌, 뇌혈로 이제 잘, 예, 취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처음 한두 번 이렇게 정확한 취혈이 안 되더라도 계속 반복적으로 취혈을 하시면은, 어, 그 중에서 또 몇 번은 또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자주 취혈해 주시고 매일 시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예, 오늘은 그 어린이들, 청소년기에 그 키 성장, 키 성장을 촉진시키는 그러한, 에, 혈처를 공부해 봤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웰빙스토리의 피티박이었습니다.